하나님 말씀은 신명기 오 장 이십이 절 말씀입니다. 여호와께서 이 모든 말씀을 산 위 불 가운데 구름 가운데 흑암 가운데서 큰 음성으로 너희 총회에 이르신 후에 더 말씀하지 아니하시고 그것을 두 돌판에 써서 내게 주셨느니라. 아멘. 오늘날 우리는 십계명을 어떻게 생각하고 있는지 우리 자신을 한번 뒤돌아보셔야 됩니다. 율법이 무익한 것이고 복음만이 최고다, 가치 있다 이렇게 생각하고 있다면 잘못된 것입니다. 믿음으로 말미암는 의로움만을 너무나도 자, 강조하다 보니까 율법을 평가절하하는 경향이 오늘날 교회 안에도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예수님께서 스스로 이 계명 중에 지극히 작은 것 하나라도 버리고 그가 그렇게 가르치는 자는 천국에서 지극히 작다 일컬음을 받을 것이다. <clears throat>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주신 그러한 율법 그리고 십계명을 지키는 자는 천국에서 크다 일컬음을 받을 것이다. 이렇게 분명히 마태복음 오 장에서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예수님께서는 이 바리새인들의 외식을 굉장히 싫어하셨습니다. 그러나 예수님 말씀하시기를 무엇이든지 저희의 말하는 바는 행하고 지키되 저희의 하는 행위는 본받지 말라. 이렇게 마태복음 이십삼 장 말씀하고 계시죠. 그러니까 이 바리새인들은 하나님의 말씀, 율법에 대해서는 말을 잘했습니다. 그러니 그 말은 그들의 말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이니 그것은 지키고 행하라. 그러나 저들이 외식적으로 거짓되 행동하는 것은 본받지 말아라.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또한 마태복음 오 장 이십 절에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너희의 의로움이 서기관과 바리새인보다 더 낫지 못하면 결단코 천국에 들어가지 못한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우리들이 가지고 있는 의로움, 이것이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이 갖고 있는 그들이 지키고 있는 율법에 의한 의로움, 그것보다 더 낫지 못하다고 하다면 천국에 가지 못한다는 것이죠. 그리고 또 예수님께서는 천지가 없어지기 전에는 율법의 일 점 일 획이라도 반드시 없어지지 아니한다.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다 이 무엇을 말씀하고 계십니까? 오늘날은 복음이 최고다, 은혜가 최고다 하지만 하나님의 말씀, 율법, 십계명 이것은 사라지지 않았다는 겁니다. 단지 우리가 그것을 지키지 못하기 때문에, 그것을 지켜야 함에도 불구하고 연약해서 지키지 못하기 때문에 우리에게 예수 그리스도가 오셔서 우리의 죄를 용서하시는 것, 그것이 복음인 것이죠.
우리는 은혜 시대에 살고 있기 때문에 율법이 더 이상 필요 없다 생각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이것은 참된 진리가 아닙니다. 물론 율법은 더 이상 효력은 없습니다. 내가 율법을 안 지켰다고 해서 지옥에 가는 것은 결코 아닙니다. 그러나 더 이상 율법이 효력이 없기 때문에 무용지물이라고 한다면 왜 하나님께서는 구약을 아직도 우리에게 남겨주시고 그 구약의 말씀을 들려주고 계실까요? 하이델베르그 교리문답은 십계명에 관해서 이렇게 우리에게 말합니다. 이 세상에서는 아무도 십계명을 지킬 수 없는데 하나님께서 왜 그렇게 엄격히 십계명을 설교하게 하십니까? 이렇게 질문합니다. 거기에 대답은 두 가지가 있습니다. 첫째, 평생 동안 우리의 죄악된 본성을 더욱더 알게 하고 그리하여 그리스도 안에서 사죄와 의로움을 더욱더 간절히 추구하도록 하기 위함이다. 이렇게 말합니다. 율법이 없으면 우리는 나의 죄악이 무엇인지 알지 못합니다. 나의 죄된 본성을 내가 깨닫지 못합니다. 그러니 율법을 알아야 내 죄를 알고 그리스도께 피하여 그리스도의 보혈의 공로에 의지해서 내가 구원을 얻고 의로움을 얻는다는 것, 이것을 알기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 앞으로 달려가게 하는 것, 그것이 율법인 것이죠. 두 번째, 십계명이 필요한 이유는 이 세상의 삶을 마치고 목적지인 완전에 이를 때까지 하나님의 형상으로 더욱더 변화되기를 끊임없이 노력하고 하나님께 성령의 은혜를 구하기 위함이다. 이렇게 하이델베르그 요리문답 말합니다. 즉, 이 하이델베르그 교리문답은 우리에게 십계명을 지킬 이유에 대해서 아주 잘 설명해주고 있습니다. 십계명은 율법으로서 효용 가치를 잃었기 때문에 폐기 처분되어야 될 그럴 율법이 아니라 우리로 하여금 첫 번째 무엇입니까? 죄에 대해서 더 분명하게 알게 되어지고 그로 말미암아 그리스도를 찾고 그리스도께 피하게 하기 위한 것, 그것이 율법이요 십계명인 것입니다. 두 번째로는 하나님의 기쁨이 무엇인가, 이것을 더 알게 해주는 것이고, 그래서 하나님의 우리를 향한 사랑, 그것을 더 깊이 깨닫게 하는 귀한 역할을 하는 것, 그것이 십계명입니다. 그러기에 우리는 예배 시간에 십계명을 여러분에게 알려드리는 것이고, 그래서 한 주간 동안도 우리의 죄된 본성들을 회개하고, 그래서 그것에 대한 어, 사죄함을 받고, 그래서 기쁨으로 담대하게 하나님 보좌 앞에 나아가 말씀을 듣게 예배 시간에 그런 의식을, 어, 십계명을 들려드리는 겁니다. 그러니 이 십계명은 얼마나 귀한 것입니까? 이 계명 안에 우리의 죄를 고발하는 내용도 있고, 그리고 그리스도의 구속사역을 밝혀주는 내용도 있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바가 무엇인가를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는 것, 이것이 바로 십계명이요, 이것이 바로 율법인 것입니다. 그러나 오늘날 하나님의 이 십계명과 율법을 내버리고 오직 복음만을 강조하는 교회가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우리는 오늘 이러한 본문을 통하여 이 십계명으로서 우리에게 하나님 충분하게 말씀하셨고, 그리고 하나님의 뜻이 이 십계명 안에 다 들어있는 것이고, 그것이 바로 하나님 사랑, 이웃사랑. 그런데 우리는 삶 가운데 그것을 실천하지 못하기 때문에 우리의 죄된 본성을 깨닫고 회개하고 다시 예수 그리스도를 붙들고 십자가 보혈의 공로에 의지하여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게 깨닫게 하는 것, 그것이 바로 십계명이라는 것을 우리는 알아야 됩니다. 만약에 우리가 이 십계명이 없다고 한다면 우리의 죄된 본성을 우리는 알 수가 없습니다. 깨달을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오늘날 이 십계명은 우리에게도 그렇게 중요한 것입니다. 하나님은 결코 헛된 것을 우리에게 가르치고 말씀하고 계신 것이 아닙니다. 구약에만 십계명이 필요한 것이 아니라 오늘날 우리에게도 이 십계명의 말씀은 절대적으로 언약 백성에게 필요한 언약의 말씀입니다. 이 십계명이 없었다고 한다면 우리는 하나님을 사랑하지 못한 것이 얼마나 큰 죄악이고, 그런 마음으로 이웃을 사랑하지 못한 것이 또한 얼마나 하나님 앞에 큰 죄악인지를 우리는 깨닫지 못할 것입니다. 그러한 죄를 깨닫지 못한다면 예수 그리스도 앞으로 갈 수도 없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날에도 이 십계명은 중요하다는 것, 우리 삶 가운데 하나님의 뜻을 알려주는 가장 핵심적인 내용이라는 것, 이것을 깊이 깨닫고 이 십계명대로 살아가기를 원하고 그렇게 살지 못했다고 한다면 다시 예수 그리스도 앞에 달려나가 예수 그리스도 보혈의 공로에 의지하여 용서를 구하는 우리 모두가 되어져야 됩니다. 그럴 때 우리는 성화의 삶을 지속적으로 살아갈 수가 있는 것입니다. 오늘도 이 십계명의 중요성을 인식하고 이 십계명을 붙들고 살아가는 언약 백성 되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사랑의 하나님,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이 십계명을 오늘날에도 얼마나 중요한지 오늘날 그리스도인들은 잘 깨닫지 못하고 살아갈 때가 많이 있습니다. 우리 성도님들은 매 예배 시간마다 들려주는 이 십계명의 말씀을 기억하고 깨닫고 그리고 회개하고 다시 예수 그리스도 앞으로 달려나아가 은혜를 구하고 은혜를 입는 우리 모든 성도가 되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도 우리 삶 가운데 이 십계명이 얼마나 중요한지 십계명의 중요성을 알고 십계명을 지켜나가는 여러분 되시기 바랍니다.